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
아니면
괜찮아. 괜찮다. 그 좋아질 기다, 다리는. 다리는 좋아지기라. 시간이, 그 병원 어떤 의사가 그렇더라, 이가. 그 다리가,
나라고만.
아이, 그 의사가, 그 사더라, 이가. 시간이 가면 좋아지깁니다, 사더라, 이가. 그래갖고, <laughs> 시간이, 그리고 또, 그 다음 날 와도, 또 내는 언제 날, 아, 시간이 가면 좋아집니다. 시간이 가면, 시간이 가야 됩니다. 그래갖고, <laughs> 하도 그 이모가 답답해가지고, 시간이 얼마나 가야 좋아집니까? 관계네. 아, 시간이 갈 만큼 가야 됩니다. 시간이. <laughs> 시간이, 시간. 하도 그 이모가 답답해갖고 내가 옆에 보고 있었거든. 아니, 시간이 얼마나 가야 돼?
나, 엄마.
아니, 그래. 울다가 웃으면 엄마, 예. <laughs> 시간이, 그 이모가 60 몇 살이더라. 아니, 시간이, 왜냐면 나가서 일해야 된다, 걔. 나가서 그 장사를 해야 된다, 걔. 그러니까, 아니, 시간이 얼마나 가야 됩니까, 선생님, 관계는. 예? 시간이 갈 만큼 가야 됩니다. 예, 예, 그렇습니다. 예. 시간이 가야 되지. 시간이 얼마나 가야 되는지 얘기를 그래도 해줘야 되지. 그 뭐, 계속 요래 요래 있을 수는 없다 아닙니까? 그러면 수술을 말라 했어요. 수술을 빨리 나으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그렇더라, 이거. <laughs> 그래. 그런 게는, 예, 시간이 가면 좋아집니다 하고 얼른 도망가더라. <laughs>
하지 마, 그만.
시간이 갈 만큼 가야 된다, 걔. 예. 시간이.
아, 밥도 안 먹게 말아가, 내 마.
아니, 먹기라, 예, 밥은.